안녕하세요. 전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정겨운 식당들과 그곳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음식 읽어주는 남자 음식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행정구역상 관수동 종로 한복판에 자리한 소문난 경북집이며 읽어드릴 음식은 동그랑땡이에요. 종로 YBM 뒤편 이면도로에서 반세기 가까이 고소한 기름 냄새를 풍겨온 곳입니다. 경북집의 대표 메뉴이자 목표로 했던 메뉴인 동그랑땡 중간 사이즈 한 접시 부탁드렸어요. 방문 당일은 1년에 한두 번 있을까 말까한 막걸리 당기는 날이었습니다. 잘 익은 깍두기 안주 삼아 첫 번째 막걸리 잔을 비웠을 무렵 호쾌한 사이즈의 동그랑땡이 테이블 위에 올랐어요. 실로 오랜만에 재회한 경북집의 동그랑땡은 여전히 고혹적인 매력을 뽐내고 있었습니다. 계란물 넉넉히 입혀 노릇하게 지져냈어요. 왕동그랑땡이라 부르는 이들도 심심찮게 만나볼 수 있을 만큼 튼실하기에 하나를 통째로 입에 넣으면 잠시나마 볼필러 시술을 간접 체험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고기 함량은 살짝 아쉬웠지만 품고 있는 육즙은 아쉽지 않더군요. 양념간장 곁들여 두어 개 맛보고 나서 경북집의 동그랑땡을 제대로 즐기기 위한 준비에 돌입합니다. 경북집의 동그랑땡은 케첩과 함께할 때 비로소 진정한 매력을 발산하거든요. 요청하면 업장 측에서도 케첩을 내어주시긴 하나 눈치 보지 않고 양껏 뿌려먹기 위해 백팩에서 케첩을 꺼냈습니다. 다들 케첩 하나씩은 들고 다니시지요? 큼지막한 동그랑땡에 케첩 넉넉히 더해주고 나니 입꼬리가 나대기 시작합니다. 양념간장을 곁들였을 때와는 차원이 다른 만족도를 선사하네요. 케첩과 동그랑땡의 만남에서 기인한 맛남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바쁜 아침 출근길에 모닝빵 사이에 끼워 햄버거처럼 즐긴다면 굿모닝이 따로 없겠네요. 도시락 반찬으로 지참하면 맨밥에 젓가락만 들고 돌아다니는 그부들의 최우선 표적이 될 듯합니다. 대학교 재학 시절 학교 후문 지하 꼭 꺾어 산놓고라는 민속주점서 술을 물같이 마시고 불같이 개워내던 그때 그 시절도 생각나네요.
1985년 제9회 MBC 대학가요제 대상 수상곡인 높은 음자리에 바다에 누워가 귓가를 맴도는 듯 했습니다. 7세 아동의 주먹만한 동그랑땡 열알을 남김없이 위장 속으로 우려넣기까지 그리 오랜 시간이 필요치 않았음은 물론이지요. 입가에 묻은 기름기 닦아내며 다음 먹거리를 찾아 나섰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